언니 산후 탈모 관리 어떻게 하셨어요? 저는 르네이테르. 그 제가 산후 탈모를 두 번을 겪으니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탈모 샴푸만 쓰면 되는 게 아니라 개념 자체를 두피 진정을 해주는 케어를 해주고 두피에 어, 양분을 먹여서 모발이 잘 자라날 수 있도록 두피의 토양을 잘 가꿔주는 그 케어를 해주고, 이 두 가지를 잘 해주면은 그게 산후 탈모 케어예요. 빠지니까 단순히 머리가 나는 걸 뭔가를 해줘야겠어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잘 오히려 닦아주면서 모공 청소를 깊게 깊게 해주고, 그리고 머리가 빠지는 기간에는 되게 가려워요. 그래서 가려움을 좀 진정시켜줄 수 있는 그런 진정 케어, 그리고 진정이 잘 됐으니까 이제 유수분 밸런스를 잘 맞춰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좀 뿌려주면서 관리를 해주고, 그렇게 해주면 몸이 알아서 회복을 하면서 머리카락이 잘 나게 됩니다. 팔 개월인데 아직도 머리 빠진다고요? 언제까지 진행되냐? 아직 더 빠져야 돼요. 그러니까 놀라지 마세요. 그러니까 어차피 더 빠져야 되는데 아 그렇구나 하시고 그냥 계속 빠지면 됩니다. 그래서 진정 케어, 유수분 밸런스 맞춰주는 그런 케어만 해주시면은 십 개월 되면 좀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 펌 하셨나요? 네. 저 뭐지? 매직하고 그냥 끝에만 살짝 C컬로 말아봤어요. 이게 매직으로 끝까지 하느냐, 끝에만 살짝 C컬을 하느냐, 뭐 약간 그냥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진짜 오랜만에 머리를 한번 말아봤어요. 언니 요즘 피부과 다녀요? 피부 왜 이렇게 좋아져? 피부과 안 가요. 저 진짜 그냥 디바이스 열심히 해요. 육 개월을 멈추는 게 아닌가요? 저 아직도 더 빠져야 한다니 빠질 게 나만 하지 않을 듯. 맞아요. 백 일부터 시작돼가지고 저는 나음이 때는 육 개월 내내 머리가 빠졌어요. 언니 디바이스 공구해줘요. 살려면 언니한테 사고 싶어요. 그게 디바이스를 공구를 제가 해도 그 다들 하는 공구가 최저가에 똑같이밖에 제가 못할걸요? 왜냐면 다 그 선을 지키고 판매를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공구를 하는 게 아마 의미가 없을 거예요. 디바이스 진짜 효과 있나요? 네, 없진 않죠. 근데 그거를 느끼냐 못 느끼냐 차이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신제품 출시했을 때 할인율 제일 높지 않나요? 그 이후부터는 다들 비슷비슷한 듯. 어, 그럴 수는 있겠다. 화장품도 좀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언니 산 거 보고 좀 더 얹어서 스무스 스킨 퓨어핏으로 샀는데 효과 보고 있어서 신기해요. 어, 저 제모 세 번 했거든요? 근데 확실히 진짜 효과 있다? 어, 이따 방송 끝나고도 한 번 더 하던가 해야지. 다리털이 진짜 많이 없어졌어요. 근데 제모기는 제가 이거저거 써본 건 아니지만 저는 스무스 스킨 그거 쓰거든요? 근데 뭐 필립스라든지 아, 막 여러 가지 브랜드 있던데. 그래서 적당한 거 그냥 사서 계속 꾸준히 쓰면은 효과 무조건 있는 것 같아요. 손톱이요? 약간 스킨톤보다 살짝 흰기 들어간 거에다 펄땡이를 좀 발랐습니다. <laughs> 요렇게 하는 게 제 화면에 좀 거슬리지 않더라고요. 색깔 좀만 들어가도 좀 그렇더라고요. 음. 뭐라고요? 근데 오히려 육 개월 이상 지나면 무신사나 직잭에서 쿠폰 적용하면 월등히 싸지는 것 같아요. 그래요? 근데 육 개월 지나면 또 신상 나올 준비를 하지 않나요? 디바이스도? 정보다 정보. 그렇구나. 육 개월.
오케이. 언니 비비크림은 안 쓰나요? 아니 요즘 비비크림 되게 좀 유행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돌고 도나 봐요. 그래서 안 그래도 비비크림 좀 시딩도 있어가지고 써보려고 빼놨어요. 남자 구독자도 있는 거 아시죠? 늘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또치 형아님께서. 네, 감사합니다. 가끔 댓글들 다시더라고요. 그리고 실버라인을 보고 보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수부지 여드름 흉터에 매트 파데? 근데 뭐 가리고 싶고 무난하게 쓰고 싶고 파데 추천하면은 저는 퓨처리스트. 약간 실키한 느낌이 있어주는 게 바르기가 편하거든요. 촉촉 파데라고 해서 커버력이 다 없고 그렇진 않아요. 그냥 요즘은 파데들이 좀 극단적으로 제형이 분리가 되지가 않아요. 좀 촉촉한 느낌인데 살짝 세미매트 마무리입니다. 막 이런 식으로 설명이 되는 파데가 더 많거든요. 그래서 그냥 처음에 좀 편안하게 쓰고 싶은 그런 파운데이션 하면은 저는 퓨처리스트 생각나고, 퓨처리스트보다 조금 더 촉촉함을 가지고 싶다 하면은 제가 이거 트레이템에서 소개해드렸는데 맥의 스튜디오 레디언스, 이것도 살짝 촉촉한 느낌으로 바르기 되게 편하고요. 그리고 알엠케이 가격이 너무 좋아요. 이거 면세 찬스 이용하면은 쿠폰 먹이고 하면 삼만 원대도 살 수 있어요. 근데 질감이 진짜 편하고 스펀지로 그냥 우바바박 두들겨도 되게 짱짱하게 오래가고, 완전 미친듯이 고커버를 할 거면은 이거를 한 톤을 깔아준 다음에 블랙 쿠션 같은 커버력이 좋은 쿠션으로 살짝 더 얹어주는 게 좀 더 효과적이긴 하지만 저는 알엠케이 파운데이션도 굉장히 추천합니다. 근데 알엠케이 파데의 단점이 엄청 밝은 색은 없어요. 근데 어차피 트러블을 좀 가리려고 하면은 너무 밝은 색깔은 트러블을 가리지 못하거든요. 홍조도 그렇고. 안동 브이로그에서는 뭐 발랐나요? 광이 예뻤어요. 유이 쿠션. 실키함이라고 표현하는 게 매끈하게 달라붙는 느낌인가요? 그래서 사실 이게 말로 표현하는 게 당신이 표현하는 것이 이 느낌입니까? 라고 했을 때 이 느낌입니까가 또 이게 통하지 않으면은 제형이 상상이 안 될 수가 있는데, 실키하다라는 거는 음... 보송보송하기보다는 살짝 광채가 나면서 은근한 아주 약간의 쫀득함을 좀 갖고 있으면서 잘 펼쳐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키함을 갖고 있는 애들이 이렇게 피부에 비쳤을 때도 광감이 조금 더 살아나고요. 언니 왜 이렇게 얼굴이 헬스케어? 약간의 다이어트 그리고 홈 디바이스. 진짜로. 오늘 살 빠졌다 얘기 되게 많이 하네. 아, 이 얘기 할까요? 어, 별건 없어요. 다이어트 좀 했어요. 다이어트 하면서 제 나이에는 다이어트 하면 얼굴이 후룩 처지거든요. 그래서 디바이스 좀 열심히 돌렸어요. 원래 제가 나음이 출산할 때쯤에 몸무게가 육십오 킬로그램였나? 그랬거든요. 맞나? 기억이 안 나. 아니다. 헉! 나음이 출산할 때 육십팔, 구 킬로그램 갔던 것 같다. 그랬는데 나음이를 낳고 모유수유 계속하고 다이어트 그렇게 굳이 안 하고 먹고 싶은 거 막 먹고 불글라 엄청 마시고 그러면서 지냈는데 서서히 육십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해가지고 육십 킬로그램, 육십일 킬로그램를 계속 왔다 갔다 했어요. 그게 계속 브이로그에 나왔던 저의 좀 통글통글한 그런 얼굴 상태였다가 내가 좀 샐러드 먹고 한 지 얼마나 됐을까, 실버라인 씨? 삼 주? 두 달이나 됐어? 샐러드 먹은 지?
막 엄청 절식하고 그러지 않고요. 아침에 샐러드 먹고 리, 리코타 치즈 얹어가지고 먹고 발사믹 두르고 오일 두르고 그리고 낫또 좀 같이 먹을 때 있었고, 또 탄수화물을 너무 안 먹으면은 당 떨어지고 그럴까봐 식빵 한쪽, 그것도 막 스프레드 달달한 거 그런 거 막 달라서 발라서 먹고, 저녁은 일반식을 먹는데 뭐 아구찜도 먹고 고기도 막 먹고, 다만 밥을 좀 양을 적게 해가지고 먹고 싶은 만큼 먹었어요. 근데 저는 이제 모유수유 중이니까 원래 모유수유를 하면은 평소에 쓰는 칼로리보다 오백 칼로리를 더 쓴다고 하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현재 몸무게 오십칠, 오십팔 왔다 갔다. 그리고 이제 몸무게 들으시면 다들 키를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제 키는 백육십팔. 그 정도. 우와, 거의 십 킬로그램 가까이 감량하셨네요. 그렇게 되나? 근데 너무 만삭 때 몸무게는 저는 제 몸무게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저는 그 몸무게가 그렇게 근데 중요한 건 아닌 게 진짜 근육량이 너무 없어요. 어쩌면 남들 거의 한 육십 킬로그램의 몸무게가 제 지금 오십칠 킬로그램 몸무게일 수도 있어요. 평생 유튜브 하려면 건강해야 하니까 그런 운동도 가끔 해주세요. 저 필라테스 엄청 빡세게 해요. 우리 선생님 너무 빡세가지고요. 저 죽을 것 같아요. 오늘도 중둔근 터질 뻔했어요. 내 엉덩이를 터뜨려버려요. 그리고 막 거기에서 무슨 이상한 볼 들고 막 이것까지 돌리라 그래갖고 내 등 근육 광배도 지금 미쳐버릴 것 같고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좀 근육이 잡아주고 하니까 조금 더 삶의 활력도 생기고 좀 나은 것 같아요. 근육을 키워야 됩니다. 너무 근육이 없어서. 필테 쉬워 보여도 진짜 힘든 운동이에요. 그럼요. 필라테스가 누가 약하다고 하던가. 그거는 정말 강력한 선생님을 만나보잖아요? 장난 아닐걸요? 정말. 그 실버라인도 약간 그런 성향이 있어요. 뭐 만족이 안 된다 그런 소리 하거든요. 그런데 제 실버라인 마흔둘이에요. 한국 나이, 옛날 한국 나이로. 만 나이로 지금 마흔하나. 다시 가봐야 돼. 근데 지금 하고 있는 선생님한테 한번 데려가고 싶다니까요. 실버라인 언제 이렇게 나이 많아졌어요? 삼십 대인데. 그니까 실버라인 마흔둘이라고 하니까 좀 놀랍죠. 필테만 하다가 최근 헬스 봤는데 근육통이 삼, 사일씩 가서 더 운동한 것 같고 행복해요. 추천. 그럴 수 있죠. 왜냐면 헬스는 좀 큰 근육을 만들어주고 쉐입도 더 잘 잡히고 근육 생기고 그 느낌 너무 알죠. 그런데 또 저는 이 운동 저 운동 해봤을 때 그 필라테스에 속근육 미친 듯이 쓰면서 땀을 잘잘잘잘 흘리면서 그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언니 애기 낳을 생각 있으면 무조건 빨리 낳는 게 좋다고 생각하나요? 무조건이라는 단어가 조금 그렇긴 하지만 네. 낳을 생각이 있으면 빨리. 필테 헬스 같이 하면 진짜 좋긴 하대요. 그럴 것 같긴 해요. 근데 저는 그렇게 하면은 체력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일을 못 할걸요. 필라테스 하는 날 힘들어가지고 좀 기절하고 그 다음날 근육통으로 후달달달 해가지고 또 기절하고 거의 한 번 운동하면 이틀은 잡아먹어요. 일주일에 두 번 운동하니까 사 일을 잡아먹는다고 <laughs> 보면 되는데 거기다가 헬스를 더 한다? <laughs> 쉽지 않다고 봐야죠. 그 필라테스는 같은 동작을 해도 얼마나 내 몸 전체에 힘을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서 운동 효과가 엄청 달라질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운동을 어차피 필라테스 두 번 가는 거 말고는 잘 하지도 않고 할, 절대 하지도 않고 잘도 아니 절대 하지도 않고 그마저도 뭐 미팅 있거나 일 있으면 빠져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밖에 못 가니까 그 오십 분 운동할 때 효율을 극대화하자 해가지고 선생님 시키는 대로 온몸에 힘 주라는 데는 다 버티면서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조금 더 효율을 챙기려고 하는 편이에요. 그 선생님 잘 만나야 되는 것 같고.
필 때 개인 레슨 받고 있는데 진짜 죽어요. 맞아요. 나를 너무 잘 알아서 나를 조져주시니까 <laughs> 장난 아니죠. 그냥 동작을 따라하는 그게 아니잖아. 내가 똑바로 하고 있는지 온몸을 막 다 쳐다보고 있잖아. 다 스캔하고. 아 근데 여러분들 저 살 빠졌다고 하시는데 지금 밤이라서 더 그런 거 아시죠? 저는 붓기. 아침 되면 다시 똑같아져요. 유트루 긴 머리 계속 가나요? 글쎄요. 일단 해보는데 어 약간 거추장스럽긴 해요. 어떻게 해야 되나. 그리고 머리를 이렇게 파마를 했으면 좀 풀고 다니고 해야 되잖아요. 귀찮으니까 또 맨날 샥샥 묶어버리고 막 그런답니다. 단발요? 중단발? 저도 좀 중단발이 제 얼굴에 제일 베스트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또 하다 보면 지겨우니까 한번 길러볼까 해가지고 머리를 이렇게 매직을 해갖고 끝에만 살짝 볶아봤어요. <laughs> 오, 사십 세 예신인데요. 최근에 유트루님 결혼준비 영상 봤는데 어떻게 본식 십팔 일 전에 웨딩 촬영하셨어요? 모바일 청첩장 안 하셨어요? 했죠! 했죠, 했죠. 그쵸. 이거를 결혼 준비를 해보면은 저게 돼 싶은 걸 이제 알게 되죠. 저는 모바일 청첩장을 해야 돼가지고 사진을 먼저 좀 받았어요. 원본은 먼저 받을 수가 있더라고요. 보정본이 오래 걸려서 그렇지. 그래서 보정을 제가 했어요. 보정 제가 하고 모바일 청첩장에 맞게 사이즈를 어떻게 해갖고 했어요. 그러면 할 수 있습니다. 언니 이마 좁쌀을 일단 다 짜야 될까요? 알아서 없어지진 않겠죠? 잘못된 방법으로 짜서 이마가 울퉁불퉁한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거 회복됩니다. 진정 재생 잘 발라주면 되고요. 잘 모를 때에는 제가 또 잊고 있었는데 러쉬의 카타스트로피 직방. 그게 열흘 안에 써야 되는 거고 냉장 보관해야 되는 거고 바르고 오 분 안에 씻어내는 건데 되게 비싸요. 하나에 이만 원 후반대였던 것 같아요. 카타스트로피 진짜 좋았어요. 그쵸 그쵸. 그리고 러쉬 카타스트로피가 조금 너무 부담스럽다 하시면은 칼라민 파우더가 들어있는 wash-off 팩을 쓰면 되거든요. 그게 뭐냐? 스킨푸드에 있던데요. 제가 이름이 지금 기억이 안 나요. 스킨푸드 살, 아 그래 살구 같아요. 가성비로는 살구 한번 써보세요. 근데 저도 그걸 여드름에 테스트해본 건 아니어가지고 확실하게 말씀 못 드리겠지만 칼라민 파우더 들어간 거 wash-off 팩은 다 좋아요. 왜냐면 어쨌든 그 칼라민 파우더가 피부에 확 진정을 해주는 거고 씻어내는 거기 때문에 또 모공 청소가 되는 효과도 볼 수가 있고 그래서 좋습니다. 안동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나요? 아이스크림이 맛있으면 얼마나 맛있을지 궁금. 그쵸? 그게 상상이 안 가죠. 먹어보지 않으면은 그건 알 수가 없어요. 아이스크림 뭐 거기서 거기지. 뭐 스크류바 뭐 그냥 그런 거 아닐까? <laughs> 쌍쌍바 그런 것도 맛있지 않을까? 음.